없습니다. 여러모로 설명하기 어려운 그 사랑스러운 빛의 존재 미카엘 대천사는 인간형 종족의 산파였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의 혈통은 영단에 쓸모있는 구성원들을 창조할 의도에서 빛과 사랑 속에서 시작되었던 것이지요. 아담의 지혜는 동물들에게 이름을 지어줄 때 나타났다. 아담은 천사들보다 더 많은 지혜를 발휘했다. 짐승들은 아담에게서 이름만 부여받은 것이 아니라 다른 능력도 부여받았다. 제십사 장 사탄의 타락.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아담이 특출한 본성으로 축복받은 데 대해서 천사들이 시기했다. 그래서 불로 아담을 없애버리려고 했다. 하나님이 아담 위에 머물고 아담과 천상의 군대 사이에 평화를 세우지 않았더라면 아담이 멸망했을 것이다. 특히 사탄이 최초의 사람을 질투했고 그 사악한 생각이 드디어 사탄의 추락을 초래했다. 아담이 영혼을 받은 뒤 하나님이 모든 천사를 초대하여 아담을 존경하고 칭송하라고 명령했다. 하늘의 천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사탄은 그 날개가 열두 개였다. 다른 천사는 여섯 개였다. 하나님의 지시에 귀를 기울이려 하지 않고 주님은 우리 천사를 쉐키나의 광채에서 만들었는데 이제는 땅의 먼지에서 창조된 피조물 앞에 우리더러 스스로 낮추라고 명령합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땅의 먼지가 너희보다 더 지혜와 이해심이 많다. 라고 대답했다. 사탄이 아담과 지혜의 내기를 하게 해달라고 요구했다. 하나님이 그 요구에 응하면서 나는 짐승과 새와 기는 것들을 창조했다. 이 모든 것을 너와 아담 앞에 불러 모으겠다. 내가 이 동물들에게 이름을 줄 수 있다면 아담에게 너를 존경하라고 명령하겠다. 너는 나의 영광에 쉐키나 다음 자리를 차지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름을 주지 못하는데 내가 동물에게 정해준 그 이름으로 아담이 그 동물을 부른다면 내가 아담에게 굴복하고 아담은 나의 정원에서 자리를 차지하고 그 정원 낙원을 경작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렇게 말한 하나님이 낙원으로 들어갔다. 사탄이 뒤를 따라갔다. 아담이 하나님을 보자 자기 아내에게 자, 이리 와라. 우리의 창조자인 주님 앞에 무릎을 꿇자. 허리 굽혀 절을 하고 숭배하자. 라고 말했다. 이윽고 사탄이 동물들에게 이름을 주어 보려고 했다. 첫 번째로 앞에 나온 두 짐승, 즉 수소와 암소의 이름을 대지 못했다. 하나님이 다른 두 짐승, 즉 낙타와 당나귀를 앞으로 내보냈으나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그러자 하나님이 아담에게 시선을 돌리고는 짐승들의 이름에 관하여 질문했다. 그런데 하나님의 첫 마디의 첫 글자가 짐승 이름의 첫 글자와 똑같게 했다. 아담이 이름을 제대로 추측했다.
사탄은 최초의 사람의 지식의 우월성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탄은 하늘이 쩌렁쩌렁 울리도록 미친 듯이 고함을 내질렀다. 명령을 받은 대로 아담에게 존경의 뜻을 표시하려고 들지 않았다. 다른 천사들에게 모범을 보이려고 미카엘이 제일 먼저 아담 앞에 엎드렸다. 미카엘이 간곡히 권하는데도 불구하고 사탄의 부하인 수많은 천사가 사탄의 뒤를 따랐다. 미카엘이 사탄에게 하나님의 이미지를 경배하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네게 분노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사탄이 만일 하나님이 나에게 분노한다면 나는 내 왕좌를 하나님의 별들보다 더 들어올리고 가장 높으신 그분과 동등하게 되겠다. 라고 말했다. 그 즉시 사탄과 수많은 부하들을 하늘에서 내쫓아 땅으로 떨어지게 했다. 그때부터 사탄과 사람은 서로 원수가 되었다. 하가다 제십오 장 여자. 아담이 처음 눈을